03 상 C단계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곱셈과 나눗셈 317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된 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거든요. 이 k는 자연수래요. 당연히 자연수겠죠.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수니까. 풀어보겠습니다. 5루트 k분의 루트 300은 7분의 2 루트 21이다. 예전에 이렇게 분수는 분수 이렇게 된 꼴로 됐을 때 제가 한번 이런 거 언급했을 거예요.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해줘서 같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편하다고요. 이 이유는 우리 나눗셈이라는 건 사실 비례식과 똑같잖아요. 보세요. 뭐 5분의 3은 10분의 6이다 이렇게도 쓸 수 있고 3대 5는 6대 10이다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죠. 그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라는 이런 그냥 하나의 예예요. 이렇게 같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곱한 거가 서로 같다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이 문제도 그렇게 풀어주시면 조금 더 편하게 푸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대각선과 대각선은 서로 같다 이렇게 풀어볼게요. 그럼 이렇게 대각선을 곱해줄게요. 뭐 5루트 k 곱하기 2루트 21은 7 곱하기 루트 300 이렇게요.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좌변을 풀어주면 5, 2, 10 루트 21k네요. 그럼 얘는 좀 소인수 분해로 나눠주면 3 곱하기 7 곱하기 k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얘는 루트 7 루트 300은 10의 제곱 곱하기 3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. 결국 얘를 다시 표현해 주면 10의 제곱이 루트 바깥으로 나와주면 10만 나오니까 70 루트 3 요거 바로 되나요? 그럼 결국 얘와 얘를 비교해 주시면 되잖아요. 그럼 결국 10 루트 3 곱하기 7 곱하기 k가 70 루트 3이다. 잘 보세요. 여기 우변에서 루트 안에 3만 있어요. 3이 있어요. 그럼 여기도 이제 3만 남아야 되는데 이 7 곱하기 k가 마음에 안 들어야 되죠. 바깥으로 빼내야 돼요. 어때요? 보이시죠? 얘 10이고 얘 70이니까 아, 7, 7, 7의 제곱해서 루트 바깥으로 빠져나오면 70이 되겠구나. 다시요. 7 곱하기 7에서 7의 제곱해서 루트 바깥으로 제곱 없어지면서 나오면 70이 되겠구나. 되셨나요? 따라서 k는 뭐가 돼요? 7이 되겠네요. 이렇게 풀어주시면 조금 더 편하게 푸실 수 있겠습니다. 되셨나요?